야, 응원가 나왔대, 응원가. 제 응원가를 드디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준욱이 너클볼. 아, 우준이, 심우준, 그 우리 팀이 아니어도 다 한국 야구 미래 아니에요. 그러면은 달라는데 기꺼이 드려야지.
재석이 노래 모르지?
제가 파이팅 시합 때 파이팅 많이 내가지고 저 때문에 타율 3분 떨어졌대요. 오늘도 파이팅 내고 제가 류지영 잡아야 됩니다. Nice ball, nice ball! 자, 정기야.
이런 거 올리시면 안 돼요. 각질이니까. 저.
힘내고 힘내고. 들어가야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집중 집중.
수민아, 수민아.
그죠. 몸이 왜 이래? 몸이 왜?
없어?
안돼요.
되게 심플하면서도 <clears throat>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.
Oh my God. 모른다 이거. 이런 거 하나 얻어 걸리면 끝나는겨. 와. 믿음의 야구야. 아, 괜찮지?
예.
Good power. 예. 아, 그거지. 얻어 걸리면 끝나는 겁니다, 그냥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얘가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뭔 TV지, 이게?
베어스포티비.
베어스포티비.
혹시 구독 안 하셨습니까?
구독은 내가 잘 안 보는데. 근데 한 번씩 누가 보라 해갖고 우리 조카들도 보더라고.
올해는 뭐?
그래서 슬라이더 던졌죠. 근데 저거 덮으면은 못 쫓아가기가 빡하게 쫓아가잖아.